안녕하세요, 흔한 이과생입니다. 제가 지금 어딜 가려고 하는데 어딜 가든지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레고가 점점 많아지게 되면서 이제 벙커 침대로 바꿔서 그 아래를 제가 레고 작업실로 꾸미기도 했는데, 레고가 더 많아지니까 이제 방이 너무 좁아 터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곧 20살이 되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좀 레고 활동을 좀 시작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레고 사무실 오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가면서 제가 설명을 더 드릴게요. 제가 올해 봄쯤부터 사무실을 만들고 싶었어서 매일같이 부동산 어플로 매물들을 찾고 그랬어요. 그러다 몇 달 전 저의 지인 창작가이신 레고 은상님의 작업실에 놀러 갔었는데 얘기가 잘 돼서 감사하게도 작업실 일부를 빌려주시기로 했어요. 그 공간에 저의 레고 사무실을 차리기로 했고, 그래서 지금 도착한 곳이 작업실이 있는 서울 문정동입니다. 레고 은상님의 작업실은 이렇게 생겼고, 오늘은 기존에 있던 은상님의 물건들을 좀 정리해서 제가 사용할 공간을 만들기로 했어요. 원래는 혼자서 사무실을 계약해서 저만의 작업실을 만들려 했었는데 생각해보니 제가 몇 년 후에 군대를 가야 하더라고요. 오래 못 있을 것 같은데 다시 짐을 이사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고 돈도 만만치 않게 들어서 공동작업실을 생각하게 되었는데, 정말 운 좋게도 여기 작업실이 집에서 가까운 편이라 이보다 좋은 선택은 없을 것 같아요. 선반도 몇 개 치워서 이렇게 해서 제가 사용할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때부터 정말 설레기 시작했어요. 넓은 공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혼자 쓰기엔 충분하더라고요. 야무지게 구석구석 청소도 해주고 가구 배치를 위해 줄자로 길이도 쟀어요. 이제 집에 돌아왔고 내일 아침에 용달차가 오기로 했거든요. 방에 있는 레고들 짐을 좀 싸보도록 할게요. 레고통이 운반 중에 앞으로 빠질 수도 있어서 테이프로 위에서 아래까지 한 번에 싹 막아줬어요. 여기 책상 위에 있는 부품만 뺐는데도 <laughs> 완전 넓어졌어요. 와, 이거 다 빼면 진짜 방이 엄청 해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 타이어 가게 차려도 될 것 같은데요? 장난 안 치고 저 장바구니가 다 꽉 찼어요. 근데 저거 언제 가서 다시 분류하냐? 레고 쇼핑백인데 1대8 차가 4대나 들어가서 효율성이 진짜 끝판왕이네요. 방이 난장판이 돼서 발 디딜 틈이 없네. 그렇게 다음날이 되었고 트럭이 꽉 찰 정도로 짐이 정말 많았는데 용달 아저씨들 덕분에 별탈 없이 짐들을 옮겼습니다. 집에 남아있는 자잘한 것들은 나중에 엄마 차로 한번 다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짐을 풀긴 풀었는데 짐이 워낙 많아서 차근차근 좀 정리를 하면서 세팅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앞까지 다 제 거예요. 네, 여러분들 드디어 작업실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오늘 촬영 제가 도와주시려고 꾸닝님 오셨고요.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가시죠.
여기서 꺾어 들어가면 제 작업실이 있거든요.
쪼로롱.
어떠신가요? 제가 거의 5일 동안 정리해서 세팅한 저의 new 작업실입니다.
이야, 부품통이 진짜 많은데 이거 어떻게 배치를 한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제가 테크닉 창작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테크닉 부품을 가장 많이 써서 한 손에 바로 잡을 수 있게 제 오른쪽 부분을 여기는 다 테크닉 부품으로 다 채워놨어요. 커넥터, lift arm, 여기 위에는 다 패널들, 이렇게 좀 분야별로 조금 정리를 해놨는데 제가 집에 있던 거를 일단은 가져놓은 상태여서 조금은 배치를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쪽 부분은 어떻게 배치를 해 놓으신 거예요?
뒤쪽 부품통들은 다 시스템 브릭으로 채워놨어요.
아니, 테크닉 창작가분이 이렇게 시스템 브릭이 많아요?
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진짜 많네.
이게 정리를 하다 보니까. <laughs> 제가 테크닉 작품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시스템으로 좀 디테일을 많이 살리는 걸 중요시 여겨서 시스템도 상당히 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 보니까 바퀴가 이렇게 많은데 이건 뭐예요?
자동차를 만드니까 이게 몇 년 하니까 바퀴가 <laughs> 점점 쌓이게 되더라고요. 뭐 세보진 않았는데 거의 한 100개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처치 곤란이 이게 상당히 자리를 많이 잡아먹어요.
그러면은 이거 작업실 이렇게 오픈하시면서 이 책상도 새로 하신 거예요?
이 상판 아래 책상이 있는데 이게 폭이 좀 좁거든요. 책상을 좀 넓히려고 제가 벙커 침대 지하에서 쓰던 상판을 그대로 가져왔어요. 사포질 좀 맨들맨들하게 하고 바니쉬로 코팅도 좀 하고
저 위에 보니까 이번에 새로 나온, 이거 앞으로 새로 나온 거잖아요.
보면서 좀 또 앞으로 열심히 하자는 동기를 얻을 겸해서 전시를 해놨어요. 볼 때마다 약간 자신감이 상승하는 <laughs> 자존감 상승물이라고 할까요?
뒤쪽에 저 대파리들 아니에요, 이거.
이 선반도 집에서 그대로 가져왔고 정말 좋은 게 1:8 차 폭이랑 높이랑 딱 맞아요. 아폴로랑 뭐 로터스랑 발키리랑 뭐 이것저것들. 근데 점점 많아져서 일단 올려놨어요. 지금은 둘 데가 없어가지고 임시방편을 올려놨고, 저기도 얼마 전에 리뷰했던 카다 아폴로 신형.
아이고. 근데 보니까 차 몇 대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또 딴 데 한번 가실까요?
가시죠.
네, 카메라에 뭔가 보이지 않나요? 저 앞쪽에? 마이뮤지엄 장식장이 하나 남는다 하시더라고요. 빌려주셨어요. 가장 대표 종류별로 하나씩 모아가지고 로터스, 아폴로, 발키리, 프로파까지 제가 항상 선반에서 장식을 하다가 드디어 이런 고급 장식장에 넣어놓으니까 확실히 전시 효과가 더 좋긴 한 것 같아요.
역시 대파리는 장식장에 넣어야 제맛이죠.
네, 이렇게 해서 저의 new 레고 사무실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앞으로 이 공간에서 정말 멋진 차 많이 만들고 유튜브도 열심히 해볼까 해요. 앞으로 많이 레고 활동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